때 탁탁 치면서 올려야 돼. 어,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일로와, 갖고 와. 가져와. 자, 준비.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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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자세 차렷. 부대 차렷. 부대 차렷. <laughs> 너 거기선 반칙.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딱, 딱 모여. 다 모여, 다 모여. 다 모여. 다 모여. 부대 차렷. 부대 차렷. 부대 차렷. 고! 이천이십일 년 며, 며칠? 삼월 오일? 아, 담배 냄새야. 씨. 자, 담배는 당신의 폐와 또 뭐야? 뭐가 안 좋아? 당신의 으, 으, 으와. 자, 날짜 날 날짜 아, 여덟 시 사십일 분밖에 안 보이는데? 어, 삼월. 어, 오케이, 오케이. 토요일, 오케이. 자, 낮에 던져놨던 잘 묶어놨나? 자, 통발이 올라옵니다. <laughs> 자, 통발이 올라옵니다.
어씨, 뭐, 뭐 치네.
오오오오.
걸렸나?
때 탁탁 치면서 올려야 돼. 어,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자, 올라옵니다. 어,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뭐 돌, 뭐야?
돌,
돌? 뭐 돌로 놨나?
돌.
쭈꾸미, 쭈, <laughs> 쭈꾸, 쭈꾸미 왜 들어가 있어?
쭈꾸미,
쭈꾸미 왜 들어가 있어?
쭈꾸미 밑, 밑밥, 밑밥으로 던졌어.
아, 쭈,
원소가 이거 뭐야, 이거는?
뭐야?
이거는 뭐.
뭐야? 저 뭐야, 저거? 쭈꾸, 아, 아, 쭈꾸미 살아있는 것 같은데?
성게 하나 들어왔고요. 쫓겨난 성게. 쭈꾸미 냉동시키는 거. <laughs>
<laughs> 아, 냉동인데 왜 움직이냐? 어, 저 뭐야, 움직이는데 저거?
저거니까 저거.
저 뭐야, 저게?
뭔지 모르겠어, 이거.
어, 저 뭐야?
아침 놔둬야겠구만.
저, 아, 이거 꺼내봐. 풀어봐. 일로, 일로 거꾸로 털어봐. 뭐 움직이는데? 뭐야? 외계 생물체 발견.
자, 무서워서 손을 못 대고 있다는 거. 안 문다. 아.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아니, 미끼로 넣어놓은 게 뭐야?
그거 쭈꾸미.
그러니까 쭈꾸미는 미끼로 넣어놓은 거고.
어.
어, 이게 뭐야?
그러니까 이게 뭐냐고.
이게 뭐야, 이게?
밑달 달팽이도 아니고 뭐야 이게.
음. 뭐야, 이게?
성게도 들어있고.
뭐야? 나 이거 처음 보는데?
네이버 그거 검색 안 돼? 사진 찍으면 비슷한 거 안 나와?
유튜브에 올리면 사람들이 뭐라고 다 편하겠지 뭐.
넣어놓을까? 응. 미끼로?
이것 때문에 고기 안 들어오는 거 아니야? 통발로?
걔네들 때문에 생긴 것도 그거 달팽이 같이.
하나 찔러봐.
응?
뭐 찌를 거 없나?
저렇게?
아니 이거 이게 뭐 이상한, 나 이거 진짜 처음 보네 이거. 뭐야 이게? 아, 딱 통발 던져놓은 사람이 희한하니까 잡히는 것도 희한한 거 잡히.
물렁물렁해.
뭐야 이게? 바다 달팽인가 보다. 군소인가? 아닌데.
군소는 아니고 달팽이 같아 뭔가 느낌이.
방생.
성게, 성게,
방생. 서, 일성게.
성게,
아유, 성게 알도 없겠다 씨. 너무 작아가지고.
새끼.
아, 추워. 겁나 춥네 씨. 방생. 자, 자연으로.
성게 넣어놓고 일단은
자, 일. 그거 왜 넣는데? 아, 이제 양식.
미끼
양식.
이런 거 넣어놓으면 쭈꾸미.
자, 쭈꾸미는 잡은 거 아닙니다. 이거 미끼입니다. <laughs> 미끼.
이거 그거 안 되나?
자, 일 미끼.
그거 안 나오나? 입마도?
뭐
장어 이거
짱어가 있었으면 벌써 들어왔겠지.
쭈꾸미.
와, 누가 보면 쭈꾸미, 이게 통발, 누가 이거, 어?
쭈꾸미는 그냥 한 마리는 버리고 두 마리만 넣겠습니다.
미, 일 미역.
미역 하나. 오케이, 일 미역.
일 미역.
자, 결과는 내일.
결과는 내일. 자, 투척. 자, 달, 달팽이 밟고, 달팽이 밟고 자빠지지 말고 조심하고.
이거
와, 나 저기 배드민턴 공인 줄 알았다, 씨. <laughs> 어? 어, 쭈꾸미가 떠 있어.
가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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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척 완료.
우씨.
자, 타이타닉. 아, 수심 제법 나오네. 수심 제법 나와.
십 미터짜리를 두 개로 감았으니까 오 미터는 까만 줄로 오 미터 들어간 거야.
계속 들어가네. 와, 저 쭈꾸미 왜 이렇게 외로워 보이냐? 아, 근데 이게 뭐지, 이게?
뭐, 이거? 사진 찍어볼까?
이게 여지껏, 여지껏 바닷가 살면서 내 씨, 이런 거 처음 보네.
비슷한 게 들리나? 네이버.
이거 달팽이 뒤로 자빠지지 말고 나와라, 일로, 일로, 그쪽으로 살아.
아, 뭐 꼬그렸어. 검색.
한 번만 뒤집어줘. 이게, 씨, 이게 한번 세부학, 해부학적으로 한번 세부, 세부를 봐야 되겠어.
오렌지. 음.
자, 하나만 집중적으로 보자. 자, 이 생명체의 정체를 아시는 분은 제보 부탁합니다. 어, 생긴 거 근데 징그럽게 생겼다. 아, 이거 달팽이 같은데, 아무리 봐도. 근데 이게 통, 이게 통발에 왜 들어가냐고, 얘네들이.
쭈꾸미 먹으러.
이거 바닷가에 이거, 이거 다시 다 던져줘야 되겠다.
또 들어갈 건데, 통발 안에?
어?
통발 안에 또 들어갈 건데?
또 빼가지고 또 찍어야지, 이거. 어, 근데. 아, 뒤로 나와. 뒤로 벌럭 잡, 그 균형 감각 잃어가지고 뒤로 넘어진다니까. 또 밟고 <laughs> 잡아지 말고.
던져줘?
어?
던져줘?
던져줘. 자,
한 마리 방생,
항상 모든 생명은 소중하기 때문에.
두 마리 방생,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어이구 많다.
자, 방생.
여섯 마리,
어, 얘 뭐 한다고 이렇게 집단으로 들어갔지?
일곱 마리, 여덟 마리. 방생 완료.
땡, 방생 완료. 자, 철수. 자, 오늘도 즐거운 갯바위 낚시. 자, 이제 집에 갑니다.
바잉
자, 집은 여기에요. <laughs>
바잉.
자, 이상. 얘가 거제도 덕포지, 덕포. 오케이, 거제 덕포. 저 멀리 거가대교 보이는데. 자, 거가대교 보이는데 야간이라 휴대폰이 후져가지고 찍히지가 않아요. 저 멀리 저 칼라로 보이는 불빛. 저, 저거 거가대교. 거가대교 다리. 거가대교 다리예요, 다리.
철수.
자, 이제 집에 갑니다.
깨끗하게 치웠습니다.
집 여기에요. 네. 자, 항상 깨끗하게 정리정돈.
자, 이제.